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의복 및 침상 청결 관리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의복 관리에 대한 기본 원칙에 대하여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의복은 체온 조절이나 신체 청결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선호하는 의복을 입어 자기 자신의 개성이나 의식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대상자의 건강 수준에 맞는 의복을 입어 더 쾌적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먼저 속옷의 경우에는 매일 갈아입는 것이 좋습니다. 더러워진 의류는 옷감의 종류 및 세탁 방법에 따라 애벌 빨래를 하여 세탁물 주머니에 넣어서 세탁하도록 합니다. 얼룩이나 더러움이 심한 것은 즉시 세탁 후 충분히 헹구도록 합니다. 새로 구입한 의류는 한번 세탁한 후에 입습니다. 감염이 의심되는 의류는 다른 사람의 의류와 구분하여 세탁합니다. 의류를 버릴 때는 대상자에게 반드시 동의를 구하도록 합니다. 평소에 입은 옷은 꺼내기 쉽도록 서랍의 앞쪽에 정리하여 둡니다. 단추가 떨어졌거나 옷이 뜯긴 자리가 없는지 점검하여 필요시 수선을 해두고 모직물에는 방충제를 넣어둡니다. 노인의 의복과 신발을 선택할 때는 다음 사항을 주의합니다. 먼저 의복은 가볍고 느슨하며 보온성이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입고 벗는 것이 쉬운 것을 선택합니다. 노인의 체형에 맞는 디자인이어야 합니다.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고 장식은 과도하지 않아야 합니다. 외출 시 특히 저녁에는 교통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부분적이라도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을 선택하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은 굽이 낮고 폭이 좁지 않으며 뒤가 막혀 있는 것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양말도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속옷은 다음 조건을 만족하여야 합니다. 입어서 기분이 좋은 것, 피부를 자극하지 않는 재질, 갈아입기 쉬운 것, 흡수성이 좋은 소재 등입니다. 질환 및 장애로 침상에 오래 머무르는 대상자의 침상 주변을 말끔하게 정리정돈하여 위생적이고 쾌적한 생활을 돕는 것이 침상 청결 관리의 기본 원칙입니다.
먼저 침상을 정돈할 때는 반드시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서 침상을 정리정돈합니다. 대상자가 넘어지지 않도록 발에 걸리는 물건은 잘 치워두고 요양보호에 필요한 물품은 손이 닿는 위치에 두고 나머지는 잘 치워둡니다. 물건을 찾기 쉽게 정리하고 용기에 들어있는 물건의 이름을 적어두어 찾기 쉽게 합니다. 침구의 선택 및 정리에 있어서 종류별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침구의 종류 중에 이불의 경우에는 두껍고 무거운 것을 피합니다. 따뜻하고 가볍고 부드러운 보습, 보습성이 있는 것을 선택하고 이불 커버는 감촉이 좋은 면제품을 선택합니다. 담요나 이불 등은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세탁하고 교환하여 줍니다. 이불은 자주 햇볕에 건조시키는데 오전 열 시에서 두 시경 사이가 좋습니다. 이불을 걷을 때는 가볍게 두드려 솜을 펴줍니다. 이불 건조 시 면이 팽창하여 보온성이 증가합니다. 양모나 오리털 이불은 그늘에서 말리도록 합니다. 요와 매트리스 등과 같은 침구는 단단하고 탄력성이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지지력이 뛰어나며 습기를 배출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고 너무 푹신하면 자세가 나빠지고 피로해지기 쉽기 때문에 피합니다. 땀으로 눅눅해지거나 전기장판으로 인해 따뜻한 온도가 직접적으로 닿아서 각종 유해한 세균이나 집진드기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적어도 요나 매트리스는 한 달에 한 번씩은 말리도록 합니다. 시트 및 베개 커버와 같은 린넨류의 경우 시트의 크기는 주름이 생기지 않고 한 장으로 요나 매트리스를 덮을 수 있는 크기가 적합합니다. 시트의 소재는 튼튼하고 흡수성이 좋은 옅은 색의 면이면 좋습니다. 소재가 두껍고 풀을 먹이거나 재봉선이 있는 것은 피하도록 합니다. 와상 대상자는 삼에서 오 일에 한 번은 세탁하여 햇볕에 말려야 합니다. 더러워진 시트는 수시로 교환하도록 합니다. 베개를 선택할 때는 습기를 흡수하지 않고 열에 강하며 촉감이 좋은 재질을 사용합니다. 메밀 껍질이나 식물의 종자로 만들어진 재질이 좋습니다. 베개의 높이는 척추와 머리가 수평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감염 대상자는 모포와 베개에 커버를 씌워 커버만 매일 교환하도록 합니다.
세탁을 통해서 대상자를 청결하게 하고 기분을 상쾌하게 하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탁의 기본 원칙은 세탁 방법은 대상자의 습관과 결정을 존중하여 선택하는 것입니다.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을 확인합니다. 간단한 수선 시 필요한 경우에는 수선 후에 세탁을 하도록 합니다. 세탁물을 통해 실금이나 하열 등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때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세탁 시간은 섬유의 종류나 오염의 정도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탁물은 옷감의 종류와 색상, 세탁 방법에 따라 분류하여 세탁합니다. 세탁 방법과 세탁물에 따라 알맞은 세제를 선택하고 적당량만 사용합니다. 세탁 방법으로는 불리기가 있습니다. 불리기는 오염이 심한 경우 세제나 고형 비누로 가볍게 문지른 후 불립니다. 세탁 방법 중에서 애벌 빨래의 경우에는 본세탁 전에 오염물질을 어느 정도 미리 세탁하는 것을 애벌 빨래라고 하는데, 심하게 오염된 와이셔츠 소매 및 목 부분의 찌든 때 등에 얼룩 제거제를 묻혀서 살살 비벼 빨아주는 방법 등을 말합니다. 얼룩을 제거하는 기본적인 방법은 비비지 말고 얼룩 밑에 무명천을 두세 장 깔고 얼룩 제거제를 묻힌 천이나 브러쉬로 두드려 천에 배어들게 합니다. 약제를 이용하여 얼룩을 뺀 경우 깨끗한 헝겊으로 반복하여 두드리도록 합니다. 얼룩을 뺀 부분을 다른 곳과 같게 하기 위하여 얼룩 뺀 주위에 분무기로 물을 뿌려 두도록 합니다. 의복과 옷감에 생긴 얼룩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커피 얼룩의 경우에는 식초와 주방세제를 일 대 일의 비율로 섞어서 칫솔로 얼룩 부분을 살살 문질러 제거한 후 충분히 헹구거나 탄산수에 십 분 정도 담가둔 후 세탁합니다. 땀 얼룩의 경우에는 재빨리 처리하는 것이 좋은데 땀 부위를 두 장의 수건 사이에 끼우고 두드려 땀이 수건으로 옮겨가게 한 다음에 세제 세탁을 합니다. 겨드랑이 등 얼룩이 심한 부위에는 온수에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를 일 대 일의 비율로 넣어 두세 시간 담근 후 헹구어 줍니다. 립스틱 얼룩 같은 경우에는 클렌징 폼으로 얼룩 부분을 문질러 따뜻한 물로 헹구거나 립스틱 자국 위에 버터를 살짝 묻혀 톡톡 두드린 후 화장솜에 아세톤을 묻혀서 버터와 얼룩을 지운 후 중성세제로 세탁합니다. 파운데이션 얼룩은 알코올이 함유된 화장수 또는 스킨을 화장솜에 적셔서 얼룩을 톡톡 두드려줍니다. 튀김기름 얼룩은 주방용 세제 몇 방울을 얼룩 부위에 떨어뜨리고 비벼서 제거합니다. 혈액이나 체액은 찬물로 닦고 더운 물로 헹굽니다.
본세탁은 반드시 세탁 표시에 따라 세탁합니다. 다음과 같은 그림 중에서 세탁기 그림이 나오고 삼십 도 중성이라고 써있는 세탁 표시 방법은 삼십 도의 물로 세탁하고 세탁기로 약하게 세탁 또는 약하게 손세탁이 가능하며 중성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중성세제 사용이 가능하다는 표시입니다. 드라이 클리닝 표시도 세탁 표시에 따라 세탁하는데 드라이라고 써있고 X라고 되어 있는 것은 드라이 클리닝이 불가능하다는 표시입니다. 면직물 속옷이나 행주, 걸레 등을 삶으면 때도 잘 빠지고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세탁하고 나서 합성세제나 비눗물에 세탁물이 반쯤 잠길 정도로 넣고 삶도록 합니다. 삶을 때에는 뚜껑을 덮고 세탁물이 직접 공기 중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색이 빠질 우려가 있는 제품은 비닐봉투에 넣고 각각 묶은 다음 다른 제품과 함께 삶을 수 있습니다. 삶는 동안 비닐봉투가 용기 바닥이나 옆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탈수 시간은 의류에 따라 조절해야 하며 지나친 탈수는 주름이나 의류 손상의 원인이 되므로 소재나 의류에 따라 탈수 시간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림과 같이 짜는 것에 X가 되어 있을 때는 것은 짜면 안됨이라는 탈수 표시입니다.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헹구기는 시간과 물을 절약하기 위해 헹구기 전에 세탁물의 비누기를 먼저 탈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삼 회 정도 헹구고 마지막 헹굼에서 섬유 유연제로 헹구면 감촉이 부드럽게 됩니다. 냄새가 심한 세탁물의 경우에는 헹굼이 다 끝난 후 붕산수에 담가두었다가 헹구지 않고 탈수하여 건조하도록 합니다. 탈수가 끝나면 주름을 펴서 형태를 바로잡아 곧바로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건조하기라고 하는데 제품별로 적절한 건조 방법에 따라 건조해야 의복의 수명과 기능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흰 면직물 같은 경우에는 햇볕에서 건조하고 합성섬유, 색상, 무늬가 있는 의류 등은 그늘에서 건조합니다. 니트류나 스웨터 등은 통기성이 좋은 곳에서 채반 등에 펴서 건조합니다. 청바지류는 지퍼를 열고 뒤집어서 건조하도록 합니다.
세탁 후 관리로서 의복을 정리하는 것이 있습니다. 건조가 끝난 의복은 용도별, 가족별로 분리하여 놓으면 편리합니다. 사용 빈도가 적은 의복은 수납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납 장소를 기록해 두거나 겉에서 봐도 알기 쉽게 해두도록 합니다. 옷장에는 내의나 수건을 정리하여 이름표를 붙여줍니다. 매일 사용하는 의복류나 물건은 바퀴가 있는 끌차에 정돈해 두어 침대 옆에 두면 편리합니다. 다림질은 다림질 표시 기호를 따라 합니다. 다리미가 앞으로 나갈 때는 뒤에 힘을 주고 다리미가 뒤로 보낼 때는 앞에 힘을 주도록 합니다. 다림질 후 습기가 없도록 완전히 건조시켜서 구김과 변형을 방지합니다. 수분이 필요한 다림질 시 먼저 분무기로 전체적으로 고르게 물을 뿌립니다. 풀먹인 천이나 스프레이 식포를 사용하여 다림질할 때는 천을 깔고 다리도록 합니다. 세탁 후 관리 중 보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의복은 해충의 피해나 곰팡이에 의해 손상되고 보관 중 변질, 변색될 수 있으므로 두 시간 이상 직사광선을 쏘이도록 합니다. 의류나 침구가 오래 보관할 경우에는 또는 장마로 눅눅해진 경우에는 건조하고 맑게 갠 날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바람을 쏘이도록 합니다. 맑은 날이라도 비가 막 그친 후에는 지면에서 습기가 올라오므로 바람을 쏘이는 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양복장이나 서랍장에 방습제를 넣으면 습기가 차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방습제의 종류로는 실리카겔과 염화칼슘이 있는데 실리카겔은 흡습 시 분홍색으로 바뀌고 다시 건조시키면 청색으로 변하므로 말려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염화칼슘은 의류용으로 시판 중에 있습니다. 방충제의 경우에는 모섬유나 견섬유와 같이 흡수성이 큰 천연섬유는 높은 온도와 습도에서 해충의 피해를 받기 쉬우므로 보관 시 방충제를 넣어 해충의 피해를 방지해야 합니다. 방충제의 종류로는 장뇌와 나프탈렌이 있습니다. 이때 종류가 다른 방충제를 함께 넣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는 화학 변화로 옷감 변색이나 변질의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방충제는 공기보다 무거우므로 보관 용기의 위쪽 구석에 넣어서 보관합니다. 방충제의 포장기를 벗긴 다음 천이나 신문지에 싸서 넣도록 합니다.
외출 동행 및 일상 업무 대행에 대한 설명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대상자에게 외출 동행, 병원 동행, 산책, 은행 및 관공서 업무 대행, 물품 구매 등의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더 편리하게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외출 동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외출 동행 전에는 먼저 외출 목적을 파악하고 상황에 맞는 외출 준비를 돕도록 합니다. 외출 장소를 정확히 파악하고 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 외출 시 필요한 준비물이나 개인 소지품을 점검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동 보조기구 및 장비 등이 포함됩니다. 항상 다니는 병원과 대상자의 건강상태, 복용 상태를 보호자에게 확인하도록 합니다. 외출 동행 중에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면 대상자 및 가족과 상의하여 대처합니다. 외출 동행 시 도보로 갈 때에는 도보 시 보폭을 작게 하고 계단을 오를 때는 몇 걸음에 한 번씩 혹은 걸음마다 두 다리를 한 곳에 모아주면서 천천히 이동합니다. 차량으로 이동 시에는 대상자의 몸을 요양보호사와 밀착시켜 안전하게 탑승시키도록 합니다. 외출을 동행한 후 집에 돌아오면 얼굴과 손을 씻고 휴식을 취하도록 하고 외출 동행이 의도한 대로 만족하였는지를 확인하도록 합니다. 일상 업무 대행도 대행 전, 대행 중, 대행 후로 일상 업무 대행의 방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행 전에는 대상자의 업무 대행 목적을 확인해야 합니다. 요양보호사가 그 해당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지 대행 가능성을 확인해야 하고 준비해야 할 정보나 자료, 경비 등을 점검합니다. 업무 대행과 관련하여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사항에 대해 대상자에게 협조를 구하도록 합니다. 일상 업무를 대행하러 나갔을 때는 수시로 업무 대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대상자에게 확인시켜 주도록 합니다. 대상자의 요구가 있을 경우 대상자와 업무 담당자를 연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업무 대행 중 요양보호사는 자신의 사적인 업무를 병행하지 않습니다. 일상 업무 대행을 하고 집에 돌아온 경우에 대상자에게 진행 과정 및 처리 절차를 알기 쉽게 전달하도록 하고 만족스러운지 확인한 후 만약 불만족하여 재요청 시에는 충분히 상의하여 진행하도록 합니다.
노인들은 일반적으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보다는 익숙하고 친숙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은 대상자의 건강을 유지하고 자립성을 높여주는 데 중요합니다. 먼저 안전한 주거 환경 조성의 기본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상자와 가족의 희망사항을 고려하여 환경을 조성합니다. 둘째, 일상생활 동작에 맞게 기능적이며 자립성을 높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셋째, 자연재해, 화재, 비상사태에 대비하여 안전한 환경을 만듭니다. 넷째, 사생활을 존중하면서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다섯째, 주택 개보수를 할 때는 경제적인 상황을 포함해 대상자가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안전한 주거 환경 관리에 있어서 먼저 현관의 경우에는 문턱이 있는 현관은 경사로를 설치하도록 합니다. 현관의 조명은 현관 밖과 발밑을 비출 수 있게 설치하도록 하고 손잡이는 열고 닫기가 용이한 막대형을 설치하도록 합니다. 현관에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도록 의자를 놓아두고 복도에는 짐이나 신문 등 장애물을 두지 않고 야간에는 조명을 켜둡니다. 거실은 출입구의 문턱을 없애도록 하고 거실 바닥에는 가능한 물건을 놓아두지 않습니다. 비상시를 대비하여 긴급 경보장치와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도록 합니다. 안전한 주거환경 관리를 위하여 대상자의 방은 습기가 차지 않고 조용하고 햇볕이 비치는 남향 또는 남동향이 좋습니다. 화장실이나 욕실은 대상자의 방에서 가깝게 하고 출입구의 문턱은 없앱니다. 필요한 물품은 항상 손이 닿을 수 있는 위치에 두도록 합니다. 그림이나 사진이 떨어져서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걸어둡니다. 햇볕을 차단하지 않도록 창가에 물건은 두지 않습니다. 커튼은 얇은 것과 두꺼운 것을 병행하여 온도, 채광, 소음을 조절합니다. 대상자의 방에 인터폰, 전화, 비상벨을 설치합니다. 부엌과 식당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의 문턱을 없애고 미끄럽지 않은 바닥 소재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싱크대 및 가스레인지는 대상자의 손이 닿는 높이로 조정을 합니다. 식탁의 높이는 대상자의 앉은 키와 휠체어의 높이를 고려합니다. 바람직한 식탁의 높이는 식사하기 편하도록 다리 간격이 넓은 것을 선택하고 높이는 앉아서 다리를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될 수 있을 정도가 좋습니다. 식탁보는 빨기 쉽고 더러움이 눈에 띄는 밝은 색으로 합니다. 식탁보는 발에 밟히지 않은 길이로 조절합니다.
화장실과 욕실은 출입문의 문턱을 없앱니다. 마비가 없는 쪽, 양변기 옆, 세면기 옆 등에 손잡이를 설치합니다. 화장실 및 욕조 바닥에 미끄럼 방지용 깔판을 깝니다. 높이가 낮은 욕조를 설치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낮 시간 동안에는 화장실을 환기시키도록 합니다. 화장실 및 욕실을 사용한 후에는 바닥에 물기를 닦아내도록 합니다. 계단은 계단의 가장자리는 미끄럽지 않게 고무 등을 대도록 하고 일직선 계단에는 한 번 쉬는 장소를 만듭니다. 계단과 복도에 안전손잡이를 설치합니다. 계단 내려갈 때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발밑에 조명 등을 설치합니다. 다음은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을 위하여 먼저 환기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환기는 건강 상태에 따라 창문을 열어 공기를 자주 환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환기는 하루에 두세 시간 간격으로 세 번, 최소한 십에서 삼십 분 정도 환기를 시킵니다. 바람이 대상자에게 닿지 않도록 간접 환기 방법을 사용합니다. 환기하기 전에 대상자의 건강상태, 날씨 등을 확인하도록 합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에서 실내 온도는 일반적으로 여름은 이십에서 이십오 도, 겨울은 십팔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맞추어줍니다. 실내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 바깥과 온도차가 크지 않게 합니다. 국소 난방보다는 전체 난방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목욕 전후에는 외풍을 없, 없게 하고 실내 기온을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겨울에는 실내 난방이 필요하며 실내 온도 유지를 위해 보조 난방 기구를 갖추어 놓으면 좋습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을 위해 실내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도가 적합합니다. 습기가 많은 곳에는 환풍기를 작동하도록 합니다. 여름에는 제습기, 겨울에는 가습기를 사용합니다. 소음의 경우에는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소음 방지에 노력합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 조성을 위해서 채광의 경우에는 자연 채광이 좋습니다. 자연 채광은 자외선에 의한 살균 효과가 있어서 신진대사를 좋게 합니다. 채광에 의한 직사광선이 눈에 닿으면 각막에 장애를 초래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직사광선을 차단하기 위해 커튼, 블라인드 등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대상자들의 대부분이 실내에서 생활하므로 하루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햇볕을 쐬면 멜라토닌이 형성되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조명의 경우에는 공간 전체에 고루 퍼지도록 용도에 맞는 조명 등을 설치하도록 합니다. 계단 높이를 잘 볼 수 있도록 천장에 조명을 설치합니다. 이동 시 발의 움직임을 볼 수 있도록 무릎 아래쪽에 보조등을 달도록 합니다. 배설물 뒤처리 시 간접 조명보다는 직접 조명으로 전체를 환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명을 어느 한 곳에만 지나치게 밝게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이동 시 눈부심 현상으로 인해 낙상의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야간에는 화장실, 계단, 복도에 조명을 켜두도록 합니다. 청결한 주거환경 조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청결한 주거환경 조성의 기본 원칙에 있어서 대상자의 생활 공간은 각자의 생활 습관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청소나 주변 정돈을 할 때는 반드시 상의하고 동의를 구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염된 주거 환경은 감염의 원인이 되므로 청결하게 유지하도록 하고 대상자가 사용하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옮길 때는 사전에 충분히 설명하여 동의를 얻고 변경된 위치를 대상자에게 알려주도록 합니다. 대상자의 물건을 함부로 처분하거나 옮기지 않습니다. 침실을 청소할 때는 노인의 호흡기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있, 있기 때문에 실내 청소할 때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로 먼지를 제거하여야 합니다. 쓰레기가 많은 경우 빗자루에 물을 묻혀 조심스럽게 쓸거나 유리청소기의 고무로 밀어낸 후에 걸레로 닦아내도록 합니다. 침상 시트나 침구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침에 정리하고 낮에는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와상 노인의 침상은 습기가 차고 눅눅해지기 쉬워 오염 가능성이 크므로 특히 청결에 유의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대상자에게 동의를 구한 후 창문이나 문을 열어서 자주 환기를 시키도록 합니다. 화장실은 습기가 많은 장소이므로 사용하지 않은 낮 시간에는 충분히 환기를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 바닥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소독제와 솔을 이용하여 닦아줍니다. 양변기에 물때가 끼었을 때는 솔에 식초를 묻혀 변기 안쪽을 닦아줍니다. 화장실의 배수구는 솔로 물때를 씻어낸 뒤 소독제를 희석한 물을 부어주도록 합니다. 쓰레기를 관리할 때 쓰레기는 분리 배출 후 정리하도록 합니다. 쓰레기통은 비울 때마다 물로 씻어 잘 건조시키고 냄새가 나는 경우에는 식초를 수세미에 묻혀서 닦아줍, 닦아준 후 물로 헹구어 줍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발생한 당일에 치우도록 합니다.
알코올을 분무기에 담아서 쓰레기통에 뿌리면 냄새가 제거되고 벌레가 생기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